반갑습니다. 리스야놀자 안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신형 오 시리즈 어, 두 차량을 좀 준비해 봤는데요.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이 차량은 오이공 아이 베이스 모델이고, 지금 오른쪽에 보이시는 모델은 오삼공 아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신형 오 시리즈가 정말 인기가 좋잖아요, 현재. 어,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디테일하게 좀 바뀌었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색상부터 조금 짚고 넘어가자면 얘는 블루크린 그레이.
어, 어, 살짝 밝아졌네요.
밝아졌나? 이 색상 같은 경우에는 Sophisto Gray인가? 약간 좀 짙은 그레이 컬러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신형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풀 체인지를 겪으면서 어, 굉장히 많은 변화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어, 오늘 그 포인트에 대해서 좀 어, 정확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바뀐 부분이 있다면 콧구멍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쵸? 지금 보시는 오삼공 아이나 오이공 아이나 그릴 모양 차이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예전에는 이게 좀 뚫려 있는 느낌이었다면 지금 좀 막혀 있는 느낌이고, 어, 보이시는 이 주변에 감싸는 크롬은 무광으로 이제 들어가면서 어, 조금 더 스포티함을 나타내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본넷 디자인도 이렇게 쭉 그릴 쪽으로 이어지면서 확실히 더 근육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곧 출시할 예정인 E클래스를 좀 대비하기 위한 어, 오 시리즈의 반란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느낌을 좀 받아볼 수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오이공 아이 같은 차량 가격은 지금 육천팔백팔십만 원, 지금 보이시는 이 오삼공 아이는 가장 높은 상위 트림으로서 팔천팔백칠십만 원의 금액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약 이천만 원 정도 이제 가격 차이가 나는 거죠. 근데 지금 오 시리즈가 되게 신기한 게 엠 오오공 아이는 이제 완전히 안 나옵니다. 근데 오이공 아이 베이스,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그리고 오삼공 아이 xDrive 베이스 모델, 어, 그리고 오삼공 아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이렇게 총 네 가지 트림으로 나오고 있고요. 옛날에 그 럭셔리 트림이 지금은 약간 그냥 베이스 모델로 명칭이 좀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약간 차이가 발생하고 있어요. 보시면 이런 휠 모양으로 인한, 그리고 휠 크기로 인한 어, 디자인 차이로 인해 차량의 등급을 좀 알아갈 수 있는 재미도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가장 상위 트림인 오삼공 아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인치 휠이 사용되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구 인치로 고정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오삼공 아이도 사실, 어, 일반 아까 말씀드린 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십구 인치가 들어가는데 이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야지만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간다는 걸, 어, 체크해 볼 수가 있겠고요. 라이트 디자인은 지금 보시면 똑같습니다. 근데 레이저 라이트는 안 들어가죠. 보시면 adaptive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파란색적인 포인트, 이거는 레이저 라이트 같은 이제 디자인 효과를 나타내주고 있는 모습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이저 라이트는 제가 그동안 많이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원가 절감 혹은 뭐 미국의 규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하지만 앞으로 이제 비엠더블유에서는 레이저 라이트의 사용은 거의 없을 것 같은 느낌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적으로 M 스포츠 패키지와 베이스 모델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를 이용한 이제 범퍼 디자인을 좀 느껴봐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보이시는 베이스 모델은 약간 밋밋하죠.
밋밋하면서 그냥 좀 차분한 느낌을 좀 받아볼 수 있다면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를 좀 많이 과감하게 사용하면서 좀 더 스포티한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하단 범퍼 디자인도 얘는 약간 쭉 튀어나와 있잖아요. 입체적이다라고 할까? 그래서 확실히 좀 더 젊은 사람들이 더 선호할 수 있게끔 만들어둔 차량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 M 스포츠 패키지가 무조건 정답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사람의 취향은 또 다르기 때문에 비엠더블유에서는 이렇게 좀 구분을 해두어서 항상 출시를 해두고 있습니다. 자, 측면부로 한번 좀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자, 아까 말씀드린 블랙 하이 글로시를 좀 많이 사용했어요. M 스포츠 패키지는 이런 식으로 블랙 하이 글로시를 많이 사용했다. 가운데 B필러까지도 아낌없이 사용해 주었고, 지금 보이시는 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는 블랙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지만 겉에 외광은 알루미늄 트림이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약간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보시면 예전에 이렇게 일자형으로 들어갔는데 지금 보시면 약간 다각형으로 좀 바뀌었습니다. 어, 요거 약간 디테일한 포인트, 이런 것도 좀 칭찬할 부분이고요. 지금 보이시면 문짝, 정확하게 도어 컵이라고 하죠. 여기 이 모양이 바뀌었어요.
아, 도어 손잡이, 와.
예전에는 이렇게 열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신형 사 시리즈처럼 바뀌었습니다. 제가 사 시리즈 오너로서 이거 저는 굉장히 좀 불편하다 생각했거든요.
어.
사 시리즈는 이렇게 약간 손이 빠질 때가 있었는데 지금 오 시리즈는 생각보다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그립감이 괜찮다. 그래서 문을 놓치는 일은 없을 것 같고, 어, 크게 불편한 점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측면에는 아무것도 없지만 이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M 로고 배지가 들어간다는 점도 차이점을 좀, 어, 느껴볼 수가 있겠고요. 그 외적으로는 오이공아이도 그렇고 오삼공아이도 그렇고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surround view 이런 기본적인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어, 개인적인 차이긴 하지만, 어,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이나, 어, 그리고 뒷좌석 옵션 유무 같은 게 좀 가장 큰 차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오이공아이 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까지 포함해서 후륜 구동이고요. 오삼공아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사륜 구동이 들어갑니다. 이로 인해서도 이제 금액적인 차이도 발생한다. 게다가 이 친구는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면서 출력적인 부분을 더 향상을 시켜주었고요. 어, 지금 보시는 이 모델의 스펙은 이백오십팔 마력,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백구십 마력으로 어, 이런 스펙을 자랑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신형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약간 이 front overhang이라 하죠. 이 본네트 길이가 좀 더 길어진 느낌을 받아볼 수 있는데 안 그런가요? 나만 그런가?
어, 근데 이게 라인이, 라인이 좀 일자로 좀 있어, 있어.
그쵸. 라인들이 좀 이 본네트 쪽으로 쭉쭉쭉 시원시원하게 좀 내려가면서 뭔가 더 길어 보이는 차체 효과를 좀 받아볼 수가 있겠고, 아까 말씀드린 이 포인트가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드는 게 M 시리즈, 뭐 엠포나 엠쓰리 같은 그런 디자인적인 포인트 효과까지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신형 오 시리즈의 변화는 생각보다 혁신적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렇죠.
자, 이번에 실내를 좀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신형 오 시리즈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은 오이공 아이 모델이고요. 오이공 아이도 지금 보시면 일체형 디스플레이, 와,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면서 확실히 시인성이 뛰어나졌다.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렸던 BMW 실내는 좀 올드틱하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핸들 모양도 바뀌었죠. 그리고 가운데 보이는 센터 콘솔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럼 이런 디자인들 자체가 확실히 저는 혁신적이라고 보여지고 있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좀 바뀌었다는 게 아주 칭찬하고 싶은 점이고요. 확실히 이제 BMW 같은 경우에는 조작 버튼들을 웬만큼 없애고 이 디스플레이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게끔 만들어 두었는데, 약간 핸드폰이 이제 여기 안으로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보시면 깔끔하죠?
네.
비상 버튼, 이것도 터치네요.
오.
지금 보시면 송풍구 조절, 요거는 약간 아래쪽에 숨어져 있고 풍량 조절을 이쪽으로 가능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인터랙션 바가 빠진 모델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이 라이트, ambient light가 표현이 약간 입체적으로 들어간다는 거고, 이따 보여드릴 오삼공 아이 실내에서는 인터랙션 바를 보여드릴 건데 그 차이점 한번 여러분들께서도 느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실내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시트입니다. 오이공 아이의 전유물이었던 꼬냑 시트가 이제는 이 브라운 시트로 바뀌었어요. 근데 제가 딱 보자마자 느낀 점이 뭐냐면 약간 케이 팔 그 시트 같은 느낌입니다.
아. 아, 그러네요. 어, 브라운.
그러니까 그게 안 좋다라는 건 아니고 그 색상과 상당히 좀 유사했기 때문에 조금 놀랐고요. 일단 가장 좋은 점은 이런 퀼팅 모양이 들어갔다라는 거. 어, 이런 베이스 모델에도 약간 쿠션감을 느껴볼 수 있게끔 퀼팅이 들어가 있고 허벅지 받침대까지 조절할 수 있는 기능까지 들어갔습니다.
음.
자, 그리고 무선 충전기를 이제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느낄 수 있게 두 가지를 준비를 해놨어요. 근데 핸드폰 좀 크신 분들은 잘 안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 저도 뭐 실제로 사용해 보지는 않았지만 뭐 이런 불편함도 조금 겪을 수도 있다.
아.
모든 차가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센터 콘솔 크기는 뭐 이 정도. 엄청나게 무언가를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은 아니지만 진짜 딱 물티슈 하나 정도 들어가겠는데? <laughs> 그리고 이번 차량이 대박인 점은 썬루프라고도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썬루프가 이렇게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로 들어갔어요.
진짜 크네요.
그리고 이게 조작을 해보다 보니까 왜 안 되지 했는데 이게 이렇게 넘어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사용했던 방향과는 좀 반대로 눌러주셔야 됩니다.
오.
이런 식으로. 아, 확실히 그래도 비엠의 장점은 뭐냐면 벤츠는 이렇게 손으로 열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비엠은 어 이런 식으로 전동으로. 아, 괜찮죠.
너무 좋.
확실히 썬루프 크기가 크다 보니까 개방감을 좀 느낄 수 있다는 게 아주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쪽에서도 좀 더 설명드리고 싶은 점은 뭐냐면 문 열고 잠금 버튼 보이시죠? 지금 저것도 다 터치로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운전석 쪽에서도 문 잠금 버튼 그리고 어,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모두 다 터치로 들어갑니다. 아, 근데 이 오이공 아이는 약간 아쉬운 점이 있다면 스피커 자체가 일반 하이파이 그 일반 기본 스피커가 들어가고 소재적인 부분이 다 가죽을 사용한 게 아니라 이쪽 부분도 보면 약간 우레탄 같은 그런 소재를 좀 사용해서 원가를 좀 절감한 느낌을 좀 받아볼 수 있다는 게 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도 이 핸들을 조절하는 거는 어, 전동으로 들어갔어요. 그래도
어,
가끔 아우디 차량들 보면 이 전동 핸들 빠진 거 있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수동으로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전동으로 좀 들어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실내 뒷좌석은 오삼공 아이를 어, 좀 더 보여드리도록 하고, 이번에는 이제 다시 한 번 더 오삼공 아이 차량의 실내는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번엔 오삼공 아이 실내입니다. 자, 딱 봐도 오이공 아이와 많이 차이 나죠? 뭐 이런, 이런 쪽 보지 마세요. 일단 인터랙션 바, 이거 오삼공을 선택하라는 이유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옵션가가 육십만 원밖에 안 한대요.
와, 이 오삼공으로 가는 이유가 있네요.
없는 차량은 육십만 원 빠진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싸제 같은 애프터마켓에서 시공을 하게 될 경우에는 훨씬 더 비싼 금액으로 시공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우.
근데 제가 봤을 때 비엠더블유에서 왜 그렇게 전략을 짰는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넣어줘야 차량 판매가 훨씬 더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일단 시트가 약간 달라요. 보시면 퀼팅이 들어갔는데 모양 자체는 약간 다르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메리노 가죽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네, 풀 메리노 가죽은 아니라고 하니까 뭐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약간 투톤처럼 차량에 대한 스포티함을 느껴볼 수 있게끔.
와, 이거 호불호 많이 갈리겠는데.
이거 좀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오이공 아이처럼 차라리 다 덮어줬으면 어땠을까.
음.
그러니까 이 투톤 개념이 약간 스포티해 보이는 효과는 있지만 생각보다 아, 그냥 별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쵸? 일단은 비엠더블유에서 전략은 오삼공 아이는 가장 상위 트림이고 좀 더 이제 스포티한 느낌 받아볼 수 있게끔 어, 좀 디자인을 해둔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확실히 오이공 아이에 비해서 어, 옵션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오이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아까 조수석 쪽에 있는 도어 트림 쪽에는 이제 일반 스피커 들어갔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잠금 버튼 외에도 조수석 쪽에서도 메모리 시트가 똑같이 들어갑니다. 아, 이런 부분이 약간의 차이점을 느끼는 것 같고요. 핸들 디자인이 정말 훨씬 더 이뻐집니다. D컷 쓰리 스포크라고 하는데 M 로고 표시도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모양 자체가 여기가 좀 많이 바뀌면서 훨씬 더 이쁩니다.
아, 이거 그냥 고성능 핸들 같아요.
예, 진짜. 그리고 훨씬 더 두툼해요.
야,
와, 진짜 이제는 벤츠한테 핸들이 꿀리지 않는다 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인터랙션 바 하나가 이제는 진짜 벤츠의 그 ambient light를 꺾을 수 있을지 어, 그런 부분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보여드리는 것처럼 디스플레이 안에서 모두 다 조절한다 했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핸드폰 기능처럼 이제 이렇게 뭔가 어플처럼 다 되어 있습니다.
와.
와, 자, 이걸 보니까 딱 느낌 팍 오죠? 어디에 뭐가 있는지 잘 외워야 돼요.
근데 무선 애플 카플레이, 뭐 안드로이드 오토 다 되고요. 냉난방도 이렇게 다 조절해야 되네. 아, 이런 점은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좀 직관적으로 이제 버튼형으로 좀 만들어 놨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지만, 뭐 칠 시리즈, 엑스 세븐, 뭐 엑스 식스 신형 모델도 다 이렇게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적응하는 데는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래도 적응하면 또 그만큼 기분 좋게끔 또 신형 느낌을 받아볼 수 있다라는 포인트는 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앞좌석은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고 뒷좌석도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확실히 오삼공 아이 뒷좌석이 옵션적인 부분이 더 큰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스피커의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보이시나요? 와, 하만카돈 스피커가 무슨 그냥 엘피판처럼 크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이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 뒷좌석 선블라인드가 없거든요. 오삼공 아이는 이렇게 들어가 있다. 물론 수동이긴 하지만 이쪽 면과 이쪽 면에도 모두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빛을 완전히 차단할 수 있게끔. 그리고 뒤에도 이런 식으로 전동식 선블라인드가 좀 적용되어 있어요. 이건 아마 조절이 가능한 거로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투톤 색깔이 이렇게 뒷좌석에도 그대로 들어갔는데, 음, 뒷좌석은 그렇게 또 많이 심하진 않다 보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오히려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받아볼 수가 있겠고요. 확실히 오 시리즈가 약간 저는 개인적으로 뒷좌석이 좀 작다라고 느껴지는 편이 많았는데 이 신형 오 시리즈는 좀 뭔가 여유가 있어졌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앞좌석 뒤쪽에는 이렇게 Travel and Comfort 기능이 들어갔네요. 그래서 충전기 단자 사용할 수 있고 여기에 뭐 옷걸이를 걸던가 아니면 뭐 아이패드 같은 거 거치대 사가지고 이렇게 좀 볼 수 있게끔 그런 기능들을 만들어 두었고요. 여기도 좀 많이 변화했죠. 에어컨 기능은 다 조절 가능하고 온도 조절, 그리고 통풍 시트, 네, 다 터치입니다.
터치인가요?
이런 식으로. 음, 재밌네요. 오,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도 훨씬 더 이뻐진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 C타입 형식의 충전 기능들도 따로 들어가 있다는 것도 확실히 뒷좌석에 대한 배려는 느껴진다. 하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이 유에스비 타입을 많이 사용하고 있다. 인정하십니까?
맞습니다.
<laughs> 네, C타입은 별도로 어, 다이소 같은 데서 천 원이면 이제 바꿔주는 거 이제 앞에 대가리만 바꾸는 거 있거든요. 그걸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가볼까요?
마무리하시죠.
마무리해 보시죠. 자, 오늘 이렇게 신형 오 시리즈 간단하게 좀 설명 드려봤습니다. 저도 처음 만나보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어, 설명이 좀 버벅된 점 어, 다시 한 번 더 죄송합니다. 자, 다음에 제가 한번 오 시리즈 팔았을 때 어, 자세한 정보는 또 그 차량 한 대에 대해서 확실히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제가 오늘 느낀 오 시리즈, 어, 확실히 비엠더블유는 M스포츠 패키지가 정답이다 아, 라고 좀 정의를 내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래도 이 베이스가 나쁘다라는 건 아닙니다. 옵션적인 부분은 어, 웬만큼은 이제 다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좀 더 가성비적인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오이공 아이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게 아니고 나는 좀 더 풀옵션적인 차를 원한다 그러면 오삼공 아이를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새 차값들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 시리즈의 이 차량 금액이 과연 합리적일지는 좀 더 향후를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뭐 이제 지팔십, 새로 나올 E클래스 이런 친구들을 조금 생각한다면 어, 오 시리즈 좀 굉장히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나온 것 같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리스야놀자 안팀장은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 전달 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리스와 장기렌트 문의는 어, 위 상단에 보시는 연락처로 전화나 카톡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